지난번 영상에서는 식사 준비 빠르게 하는 아이템으로 소분을 소개해 봤는데요. 오늘은 반조리 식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퇴근할 때마다 메뉴 많이들 고민하시죠? 그래서 한 끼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는 알약이 개발되면 좋겠다고 생각하신 적 없나요? 시간은 좀 적게 투자하고 맛은 보장할 수 있는 방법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시죠? 저는 반조리 식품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요. 오프라인 공구는 맛과 가격은 괜찮은데 번거롭고, 홈쇼핑은 양이 너무 많아 잘못 사면 처치곤란하고, 방송 볼 때는 맛있어 보였는데 막상 요리해보면 계량 난감하고, 그래서 홈쇼핑을 멀리하게 되었어요. 그냥 마트나 온라인으로 리뷰 보고 조금씩 사서 먹으면서 워킹맘에 맞는 반조리 식품 활용 팁들을 개발해봤습니다. 초간단, 초고속 반조리 식품 베스트 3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스트레스를 날려줄 쭈삼 볶음이고요. 두 번째는 남편의 속을 풀어줄 얼큰 짬뽕. 세 번째는 아이의 영양을 채워줄 왕갈비 떡국입니다. 그중 오늘은 쭈삼볶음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저와 함께 끼니 고민을 조금이라도 내려놓는 건 어떨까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냉동실에 소분해둔 삼겹살과 대파를 꺼내주세요. 이럴 때 소분이 아주 편리하죠. 소분 영상 궁금하신 분 위 워킹맘 눌러주세요. 저희는 삼겹살보다는 기름이 덜한 목살을 주로 먹어요. 삼겹살 대신 오징어나 닭가슴살도 아주 좋아요. 제일 먼저 고기를 구워주세요. 시간이 없다면 야채까지 모든 재료 넣고 뚜껑 덮어 7분 정도 익혀 먹어도 맛있어요. 만약 야채 양이 적다면 타지 않도록 중간에 살펴보며 불 조절을 해주세요. 어느 정도 익으면 양념 쭈꾸미를 넣고 고루 섞어주세요. 양념은 매운맛과 보통 맛이 있는데 저희는 보통 매운맛을 좋아해요. 매운 거 어느 정도 먹는 편인데도 매운맛은 너무 매워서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부재료 듬뿍 넣고 매실과 소금으로 간하고 먹으니 괜찮았어요. 나머지 야채들을 넣어주고 취향에 따라 집에 있는 재료로 넣어보세요. 주의할 점이 있어요. 너무 많은 양의 재료는 맛이 산으로 가요.
25년차 주부로 먹어본 반조리 쭈꾸미 중 최고. 여러 식품 중 떠돌다 정착한 지 언 5년. 저처럼 손이 느리고 맛을 잘 못 내거나 시간이 없지만 집밥처럼 드시고 싶은 분에겐 최고템이에요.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먹고 싶을 때, 귀찮을 때, 스트레스 받을 때 정말 추천해요. 여러분도 꼭 따라해보세요. 맛과 가성비, 끼니 고민까지 덜어주니 일석삼조. 끼니 고민이신 분 구독 눌러주셔서 계속 방문해주세요. 다양한 간편 요리 공유할게요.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속까지 잘 익도록 2분 정도 뚜껑을 덮고 익혀주세요. 마무리는 참기름. 이렇게 손쉽게 쭈삼볶음 완성됐습니다. 식감이 일품인 쭈꾸미 맛있게 드세요. 아마 저처럼 단골 되실 거예요.